하락장이 막 옵니다.
네.
왜 하락하는 거야? 그 다음날 또 하락장 와요. 왜 하락하는 거야?
네네.
뭐 좋은 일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하락하는구나. 사람들이 약간 동기부여를 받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고, 상승되면 왜 상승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만약에 마, 마, 말씀하신 대로 월드컵 때문에 상승을 했는지 하락했는지 그런 기준이 전혀 없다는 거죠.
네. 네.
그런 걸 어떻게 판단하는 겁니까 도대체?
어, 일반적으로 이제 과거에는 정말로 이 펌핑 세력들이나 세력들이 존재했습니다. 그들이 아주 그냥 시장에 좌지우지했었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지금 거래 시세 조작에 대해서 조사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분명히 결과가 나오면은 빈손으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이런 시세 조작 세력들이 많이 있을 거고요. 미국에서 그런 것들이 시작하게 됐다는 거는 국내라든지 이런 많은 나라들로 아마 그런 그 조사들이 전방위적으로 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과거랑은 조금 많이 틀린 게, 과거에는 이렇게 조, 세, 세력들이 이렇게 조작을 하는 게 쉬웠, 쉬웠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소문도 들리더라고요. 이렇게 뭐 사, 좀 상승을 시키려고 코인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바람에 이게 실패했다라는 그 비공식적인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이렇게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특정 이유가 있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고요. 그런데 암호화폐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체력이 아직 단단해지지가 못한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갑니다.
음.
근데 악재를 맞아서 떨어질 때는 심하게 떨어져요. 패닉 셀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 이번 악재 얼마나 떨어지겠어 하고 난 버틸 거야, 난, 나는 뭐 존버할 거야 생각하시다가 자신이 생각하는 지점이 보통 어디냐면은 옆집 아줌마가 파는 지점이라고 세-, 그 예측을 하는 지점입니다.
그러니까요.
그 지점까지 오게 되면은 모두가 그냥 막 던지게 돼 있어요.
아, 네.
예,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폭락을 하고 올라갈 때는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또 미국의 선물시장에 비트코인이 등록이 되면서 좋은 점들은 자산 가치로 인정을 받고 이런 것들이 호재 평가가 돼 있습니다.
아.
근데 한 번에 그 막 이렇게 폭등이라든지 또 반대로 폭락이 좀 더 힘들어진 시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뭐 전반적으로 시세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음. 자, 그러면 뭐 국내 암호화폐 거래시장 양강 체제가 좀 깨졌어요.
아, 그렇죠. 예.
네. 빗썸이 좀 독주를 좀 합니다. 사이다 콜라 중에서 이제 뭔가 하나 치고 올라간 거거든요.
네.
네. 자, 오월말 기준 빗썸 홀로 이용자가 백만 명. 아, 이게 뭐 십이월 달에 백삼십만 명보다 좀 줄었는데 백만 명에 달하는 숫자, 한 삼십만 명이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현재 백만 명 유지하고 있다. 요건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뭐 또 이제 과거부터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면은 원래 빗썸이 일 위였습니다.
아하.
반짝 순위가 잠깐 약간 이제 엎치락 뒤치락 된 거지 원래 빗썸이 이천십삼 년부터 독보적인 일 위였습니다.
그죠?
한 번도 일 위를 뺏긴 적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저도 거래소 했지만 저희끼리 막 엎치락 뒤치락 해도 단 한 번도 빗썸이 일 위에서 뺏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갑자기 이렇게 그 악재들이 많아서 잠깐 좀 주춤하긴 했지만 지금은 다시 원래 자리 되찾았. 원래 제 자리가 그 자리, 예.
다시, 다시 왕관을 쓰신 거네요.
그 자리가 원래 그 자리였어요.
아, 그 자리가 그 자리였군요.
예, 그 자리가 원래 빗썸 거였기 때문에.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비트코인만 막은 게 아니고요. 해외 자본 유출을 막았습니다. 정권이 교체되면서 그 어떻게 보면 신구 세력들 간의 그 정리 작업이 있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외국으로 자본을 유출하는 것들이 다 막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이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중국에서 가장 먼저 중앙은행에서 암호화폐를 개발했고요. 이제는 어느 정도 계도화를 시켜서 결국에는 풀지 않을까 하는 게 첫 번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어떤 부분이냐면은 인도네, 인도네시아는 이제 사실은 다른 이런 payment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음.
이제 비트코인과 같은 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사회적 그 경계 기반이 약한 나라들은 어떤가 새로운 게 들어오게 되면 상당히 바, 거부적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것들을 지키려고 하겠죠.
음.
그런데 그렇게 지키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상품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남아 진출 속도는 암호화폐 거래소, 뭐 빗썸이 말레이시아, 베트남 신규 고객 모집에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 암호화폐가 이거 너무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침체된 침체기로 빠지는 게 아닌가 하는데 동남아 쪽에서는 지금 상당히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네, 많이.
그만큼 범죄, 그렇죠.
아하, 약간 한류 열풍 같이.
범죄 행위도 분명히 많아지고 있지만 근데 이렇게 빗썸 등의 거래소가 먼저 이제 깃발을 꽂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의 싸움에서 중국의 후우비나 아니면은 그 오케이코인 같은 경우는 물량으로 한번 이겨냈다면 한국은 철저하게 이런 비즈니스 전략으로 이겨낸 거래소들이기 때문에 경험과 전략이 아마 그렇게 동남아로 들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시장을 선도하지 않을까.
아. 음. 자, 정말 감사드렸고요. 암호화폐 모든 이슈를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암행어사. 네.
만만세. 감사합니다. 되는 거 아니야?
<laughs>